했어요. 아, 그런데 내가 쭉 계속 만나고 일주일에 한 번은 만나는데 내가 들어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하게 된 거고요. 오늘은 이 셋이라는 사람이 영어로 이렇게 돼 있어요. 세트. 이게 대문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름. 근데 요것은, 예, 요것은 그 히브리 말로 시트예요. 영어로 씁니다. 시트. 요것은 세트예요. 세트. 이렇게 동사적으로 볼 때는. 사람 이름 볼 때는 그냥 막 셋입니다. 히브리어는 셋이에요. 이렇게. 셋. 근데 이 셋이 뭐냐 하는 겁니다. 이 셋이라는 단어가 뭐냐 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아벨의 새 이름, 아벨 대신에 새 이, 이름이 새 이름을 못 보는 거야. 아벨 대신에 셋을 주었어. 그러니까 아벨 대신이라고 했기 때문에 새 이름을 모르고 있다 이 말이야. 할렐루야.
아멘.
요게 몰라. 이게 사 장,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에 여기에 구속사적 원리, 거듭의 원리라든가 이 원리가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다시 동침함에라는 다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것이 다시란 말이 이게 중생이라는 뜻이고 거듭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건 안 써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나갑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들어가기 전에 요거를 해드리고 미리 거꾸로. 왜냐면 미리 거꾸로 해야 재밌지. 처음부터 이게 재미가 없으면 졸아. 안 졸기 위해서 이걸 먼저 해두면 영어로 가지고 오늘 성경 통달을 가능하도록 이 두 자 가지고 성경이 보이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 영어는 어떻게 나왔냐 하면 히브리 말을 보면은 베레시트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태초라는 단어가 베레시트. 이 베레라는 시트가 베레시트라는 단어가 태초라는 단어. 여기 태초라는 단어예요. 처음 안에 이 소리예요. 여기 안은 태초에 하나님 말씀이 계시는데 요한일서 일 장 일 장 영생을 얘기하고 나타난 생명이 영생이라고 그러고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그 다음 이것은 큰 구원이고 이것이 창조 목적입니다. 이거 안에 이게 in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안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영생 안에 큰 구원 안에서 처음 태초부터 뭐 시작을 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어떻게 보냐 하면은 요 앞에서 나오는 단어가 태초 다음에 빠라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빠라. 이 창조란 말은요, 빠라 창조는 처음 나오는 여, 여호와의 가립니다. 빠라 창조죠. 빠라 창조. 근데 빠라란 말이 본다는 단어예요. 보시기 안에 좋도록. 좋도록입니까? 토브라는 단어예요. 선.
보시기 좋도록 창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이걸 창조한단 말이에요. 지우개를. 그러면 내가 만든 사람의 보시기 좋도록 창조가 돼야 돼. 아멘? 그 얘기야.
아멘.
간단한 거야. 하나님 보시기에 좋도록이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야.
아멘.
하나님 보시기 좋은 것은 뭐냐? 뭐 안에? 영생과 큰 구원이다. 이런 얘기예요. 영생과 큰 구원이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태초라는 단어입니다. 태초. 태초 안에 이 소리예요. 이게 처음이 안에 이 소리야. 이 레시트가 처음이야. 이 레시가 머리라는 단어예요. 머리. 머리는 이렇게 이, 아, 이런 단어에서 나왔어요. 머리. 처음이다. 머리다. 우두머리. 뭐 이런 뜻도 다 있어요. 그래서 이런 뜻에서 나와서 여기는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레시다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가 빠라가 나오는데 창조란 단어가 나와요. 그렇다면 여기 글씨가 창조란 글씨하고 같아. 이 글씨하고. 예. 그래서 이제 보시기 좋도록 조성해 나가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보느냐? 빼레라는 단어를 빠라로 보는 겁니다. 빠라 보고 이거 붙어 있는 건데 여기서 흩어집니다. 그러면 빠라에서 시트해 나가겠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하나님 보시기 좋도록. 창조는 하나님 보시기 좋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 보시기 좋았더라 이, 이 빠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은 이런 뜻이에요. 자, 보시기 안에라 하기 때문에 보시기 좋도록. 그래서 할 때 보면 첫째 날 보시기 좋았잖아. 둘째 날 없어. 셋째 날 보시기 좋았더라. 넷째 날 보시기 좋았더라. 다섯째 날 보시기 좋았더라. 여섯째 날 심히 좋았더라. 이거 보시기 좋았더라. 다 보시기 좋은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이렇게. 그러니까 이 글씨 안에 보시기 좋았다라는 말이 다 있어. 보시기 안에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좋더라라는 데가 선이다. 그래서 성경은 선의 기준이 없습니다. 아니, 성경이 아니고 모든 종교에는 선의 기준이 없어요. 성경만이 선의 기준이 있어. 선의 기준 안 봐도 사용도 못해. 선의 기준이 없으면 종교가 아니지. 선의 기준이 없어. 선의 기준이 뭐야? 철학에서도 말을 못해. 선의 기준이 뭐야? 선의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최명환 목사님. 선의 기준을 모르면 어떻게 천국 가? 이게 초반에 졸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거꾸로 오는 거예요. 자, 정신 차리세요. 선의 기준이는 성경밖에 없어. 이것은 선의 기준은 뭐야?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거야.
아멘.
이게 선이야.
하나님 보기 좋은 거예요.
이게 선의 기준이야. 그러니까 하, 악은 뭐냐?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더라 그러면 악이고 사람 보기가 아니라 이 말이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중심으로 보신다고. 외모를 취하지 않아. 근데 여기 외모를 보고 오늘 못 보는 사람이 있어. 바로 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 개라는 놈한테 배울 게 하나 있어.
네.
이 개는요, 죄송하지만은 개는 주인의 외모를 보질 않습니다. 할아버지든 할머니든 환경이든 어쨌든 보질 않습니다. 그 주인의 자기 사랑하는 마음 중심만 봅니다. 개는.
그래서 개가 따는 거야. 그 개보다 못한 거야. 하나님도 우리 외모를 안 봐. 내가 이질하라도 이질하라도 안 봐. 중심을 보는 거야. 아까 내가 자기가 중심을 흐트러지면 안 돼. 개판 치더라도. 뭔 말인지 알았어요? 개판 치란 얘기가 아니야. 그 정도는 다 봐준다고. 중심이 흔들리면 안 봐준다니까. 아무리 내가 경건하고 아 거룩해도 중심이 흔들렸어. 말하는 거 보면 알아. 종로가 가면요, 중심 흔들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어? 그래서 나 요즘 안 나가잖아. 부르지도 않아 이제. 나 하나 때문에 싸움 나거든. 내가 다 지목해놨거든. 싸그리 다 지목해놨어. 누구는 성령 부인하고, 누구는 성경 부인하고, 어떤 놈은 성령을 부인하고, 어떤 건 십자가, 어떤 놈, 저 부산에 가 있는 양은, 어? 양은, 어? 십자가 부인하고 맨 마태복음만 하고, 별 사람 다 봤어. 종로가에서. 그런 사람들하고 내가 만나니 얼마나 답답해. 아이고. 또 어떤 사람은 맨 종말론 날짜만 하고, 어? 홍누구는 맨날 그걸 미치고, 최세창은 맨날 종말론 휴거, 맨날 휴거 특강. 맨날 휴거 특강. 아이고 좋다고. 세례 무슨 받고 아니야. 맨날 부분적으로 가지고 언제 철나? 어? 전체적으로 봐야지. 그렇다고 또 틀렸다고 할 수도 없고 부분적으로 한 거지 틀린 건 아니거든. 근데 부분은 저희가 초등학문이에요. 그래서 이 베레시트를 빠라시트로 본다 이 말이야. 그러면 여기 무슨 뜻이냐? 창조란 말이야. 창조. 요건 조성. 그래서 요거를 빠라는 빠라크라고 써요. 그대로. 요 조성을 야찰 창조라고 그래. 야찰. 야찰 창조. 여기까지 구약이야. 그래서 창조한 야곱아 조성한 이스라엘이라는 소리야. 이 조성이라는 소리야. 시트는 조성이라는 소리야. 야찰도 조성. 그러니까 이 세트를 하려면은 여기 조성해서 이 시트가 조성이야. 조성. 조성이란 단어야. 시트. 시트가 이게 조성이란 단어야. 조성. 세트는 완성. 그래서 이 시트가 세트가 되면은 요걸 빼. 사역을 빼면은 세트가 돼. 예, 이것을 완성이라는 거야. 완성. 그 창조는 세 가지 뜻이 있어요. 그 요걸 아사창조라고 그래. 그래서 창조적 창조, 조성적 창조, 완성적 창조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여호와 자리야. 여호와 자리. 창조, 창조는 원래 원래 창조. 이게 없으면 안 돼. 무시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창조된 거가 조성인 거야. 조성. 여기는 루아, 하루아. 성령 그러면 되는데 루아. 이거 대신에 카도시 써. 카도시. 카도시. 이렇게. 이게 성이야. 거룩.
이건 정관사. 여기는 예수와 자리야. 잘 보세요. 자, 이 아사 창조 자리는 예수와 자리고 예수 자리는 세트 자리. 이것만 보시면 돼요. 이거. 이게 이렇게 안 보니까 안 보이는 거야. 이거. 이렇게 여호와 자리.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원자재, 원자재. 원자재를 불로, 물로 자료를 만들어, 자료. 이거 원자재, 자재를 만들어야 돼요. 자재가 있으면은 이 자재 가지고 나무는 제재소에서 자재 만들어가 집을 만들고 이 철을 갖다가 용광 가다 보면은 어? 나와서 자료가, 자재 가지고 자동차도 만들고 기계도 만들고 이러는 거야. 뭔 말인지 아셨죠? 이걸 히브리는 구분 안 하는데 영어고 한문이나 어, 한글은 구분을 안 해놨어. 창조했다, 만들었다, 뭐 매일 그 소리야, 그 소리야. 그렇게 구분 안 해놨으면 되겠냐고. 다 틀려. 이거 완벽하게 구분해놨어. 그 일곱째 날이라든가 오순절 이런 거 전부 아사창조. 예수님으로 예정을 다 해놨어. 아사창조로서 내가 시작, 저 창세기부터 나와 막. 어? 아사창조, 일곱째 날. 일곱째 날은 전부 아사창조야. 그거 희한하죠? 근데 영어로 보니 뭐 made in 뭐 자, 이렇게 보니 이게 되냐고. 그러니까 뭐가 제일 어려워? 한글이 제일 어려워. 영어로 보면 고담 좀 나. 어? Create도 쓰고 made in도 쓰고. Create 창조하다. 그 그런 말을 쓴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어, 이거를 이렇게 보면 이 세트는 예수와 자리한 얘기야. 이 세트 이야기는 예수와 이야기야. 결국은 그런 얘기야. 이걸 얘기하는 거야. 이걸 모르면 안 돼요. 그 이것이 바라시트에서 나온 거야. 이것이 창조하고 조성한다는 말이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이고. 아멘. 창조한 야곱과 조성한 이스라엘아, 이 성경 전체를 이 베레시트가 성경 전체의 이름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히브리 사람들은 첫 글자를 그냥 써, 제목으로. 자, 그렇다면은 오늘 건너뛰고 요거는 이제 원리니까 이따 해주고 좋으니까 쉬운 것부터 해줄게 이제. 자, 이거 다 지워요. 자, 이게 이제 이거 봐봐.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봐요. 여러분 이제 새해가 들었어. 새해 들어가면 new style이야. New start. 여기도 ST 이렇게 써. 스타트. 예.
조금만 당기시.
예, 예. 거기다 걸려. 아니, 아니, 거기다 걸쳐. 아니, 여기다 걸쳐, 여기.
걸어야 예, 예.
여기다 딱. 이렇게. 내가 못하는 거야. 예.
그래야 여기 여기 가운데는 나오니까.
예, 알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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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서 알아서 하세요. 저는 움직이는 대로 움직여야 되니까. 원래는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저, 저쪽 움직이달라는데 움직여줘야 되는 거예요. 저걸 이동하라고 하면 안 돼.
요, 요, 요렇게 들어가야 더 아름답게 보여요.
네, 맞아요. 됐어요. 자, 그래서, 아니, 이제 됐어요. 왜 뒤에 기다리, 기다리니까. 안 기다리니까 다 흔들려서 그래요. 네.
이걸 이걸 돌려야 돼. 이걸 잠가야 돼.
그냥 그 잠가야 돼, 먼저. 바퀴 잠그는 거 있어요? 네, 바퀴를 잠가야 돼요.
이거 이게 안 되나?
네. 아니, 그건, 그거 빠졌어요.
아, 빠져버렸어.
네, 빠졌어요. 네. 에, 에, 빠졌었네. 됐어요, 됐어요. 들어가세요. 막 대충 해. 정확히 하면 좋은데.
그렇게 글자를 못 쓴대.
예, 자. 자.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새해 들어서 New Start 봐야 돼. 썩어서 다, 다 보여, 눈 감은 거. <laughs> 예, 자. 자, 이거 봐요, 봐봐. 스타트 봐. 자. 내가 일부러 이거 꺾은 게 졸아서 밥 먹으면 졸아. 자, 스타트. 자, New Start. 이게 어떻다고? 자, New Start를 알아야 돼. 아니, New Start가 뭐요? 새해 들으면 덮어놓고 지나가? 아, 덮어놓고 지나가냐고. 목적 없이. 성경적 New Start가 뭐냐, 이 말이야. 아니, 이천사 년도 새해 되는 일월달 넘어가면은 뭘까? New Start도 모르고.
새
새로운 출발.
그러니까 새로운 시작을 네가 모르잖아.
새로운 출발.
스타트, 새로운 출발.
이거 모르면 한심한 거지. 새로운 출발 맨날 하자며.
새로운, 새로운,
출발.
이거 매해 이거 한 번만 하면 매해 뭘 가지고 출발하는 거 봐야 될 거 아니야.
새 출발.
자, 세트가 되는 게 예술이야. 창세기 오 장 삼 절. 에? 왜? 아담의 모양과 형상대로 나오니까. 세트가 되는 게 아트야. 창세기 오 장 삼 절. 아담의 형상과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형상과 모양이 이게 디엔에이야, 하나님의. 그래서 같이 쓰는 거예요. 이게 디엔에이가 있는 것처럼. 디엔에이라는 얘기는 왜 닮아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형상대로! 아담의 형상대로. 아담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거야. 형상과 모양대로 이렇게. 그래서 셋이 되는 거야. 이게 얘 형상대로 나타났기 때문에 이것을 셋이라고 그래요. 예, 형상대로 나오기 때문에 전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세트는 하나님의 작품이야. 예술이야. 아멘.
그러면은 저기서 카인과 아벨은 하나님 형상대로 안 나온 거예요?
어?
카인과 아벨은 하나님 형상대로 지금 안 받은 거예요?
아니, 형상대로는 거듭이 나야 돼. 거듭.
아, 음,
그 사람들도 있는데 거듭이 안 난 건 안 써. 다시 동침함에만 써. 처음 동침한 건 안 써.
아, 아,
처음 동침한 건 카인, 아벨 안 쓴다고.
아,
근데 아벨은 대신 역할 없기 때문에 대신 나오는 거니까 아벨은 인정을 해줘야 돼. 흔 이름이야.
아.
아벨은 자리가 흔 이름이라고. 내 흔 이름이 있잖아. 내가 새 이름 되면 흔 이름은 있다고.
근데 셋이 거듭났다는 말은 성경에 어디 갔어요? 셋, 셋이 거듭났기 때문에 쓴다는 거예요.
창세기 이십오 장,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장 첫, 처음에 나와. 첫 줄에. 빨리 펴보세요. 다시 동침하매 이렇게 나와. 다시.
어,
처음, 처음 그냥 동침하매지만 거기는 다시 동침하매. 이렇게. 그 다시란 말은 뭐냐? 오드야, 오드. 히브리 말로. 오드. 그러면 이게 아드, 이 ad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요거 빼면은 뭐뭐까지 뭐 이런 뜻을 갖고 있어. 될 때까지. 매달려가지고 다 이룰 때까지. 이것이가. 그래서 이거 뭐 to 따지면 이런 to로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근데 요걸 매달려서 다 이뤄가지고 존재가 되기까지. 그러면 이게 다시란 말은 뭐냐? 처음에 실패했기 때문에 다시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야. 처음에 실패 안 했으면 다시 하는 소리가 필요 없어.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이것이 히브리만 뜻이 있지 영어도 좀 있어. 영어도 어게인. 떨어져 봐야 돼. 어게인. 요렇게 반복하는 거야. 거듭나면. 알파. 요거는 carry on. 운반하다. 펼쳐간다. 뭐 in. 이게 베트야. 그 구원 안에, 그 구원 안에, 영생 안에 이거를 배워서, 예수께 배워서 거듭나서 거듭나 지나가는 거야. 이게 carry on. 이게 히브리 말로 기멜이야. 기멜. 기멜. 이렇게. 어게인. 이렇게 보는 거야. <laughs> 영어도 돼요. 미안하지만 거듭이 돼 이렇게.
그러면 히브리어는 그 소리 글자 아니라 뜻 글자네요.
아셨죠?
예, 봤더니 뜻 글자.
아이 그렇죠.
한 번.
히브리어고 영어고 다 우리말도 이게.